네, 신현길입니다. 네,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우리가 이 모임이 지금 10회째까지 왔는데 타이틀은 색소폰 여행입니다. 항상 인사말 할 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, 내가 개인으로 색소폰을 만나지 않았다라면 또 부부 동반 이렇게 혼자서 전국적으로 쉽게 여행을 갈 수가 없지요. 색소폰에 의한 색소폰이 있어서 색소폰으로 만난 그런 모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3개월에, 4개월에 한 번씩 전국을 한 지역을 지정해서 계속 돌고 있어요. 그래서 죽기 전에 색소폰으로 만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색소폰 열심히 들려드리고 또 열심히 후학들에서 색소폰 지도를 해드리고 또 열심히 또 배워서 와서 이렇게 또 발표도 하시고 여기에서 그 힘을 얻고 또한 모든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. 오늘 운영위원장님 많이 좀 차렸어요? 예, 아까 많이 드시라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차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일상에서 벗어나서 오늘만큼은 정말 귀를 좀 맑게 하시고 좀 잘한 사람도 있고 부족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즐기면서 하루를 멋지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자, 다음은 우리 신사모 회장님, 원제명 회장님 인사말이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원제명입니다. 개인적으로 우리 그 신현길 선생님은 참 상당히 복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할 때마다 날씨가 굉장히 좋고, 그죠? 작년에 또 이맘때 우리가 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. 색소폰 하나로 이렇게 이루어진 여러분이고요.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대부분 이렇게 음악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은 굉장히 순수하신 것 같아요. 너무 순수하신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거제도라든가 여수라든가 뭐 대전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이렇게 한 번은 만나뵈면은 그 색소폰을 해서 그런가 아니면 음악을 사랑해서 그런가 굉장히 좀 순수하시고 열정도 많으시고, 어떤 분은 안방 장롱에서 부신다고 하더라고. 시끄러워서. 요즘에 그런 분들이 많아요. 아무튼 이 자리에 여러분들 이렇게 오셔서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이 무슨 날? 자기 개인한테 있어서 오늘이 무슨 날? 제일 젊은 날이래요. 오늘이. 예.
오늘 이런 이 시간 저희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나오셔가지고 누구 눈치 보지 마시고 이제 음악을 시작을 하셨으니까 뭐 좀 못하면 어때요, 그죠? 삑사리 나면 어때? 예. 그 내가 자꾸 얘기지만 신현길 선생님 여기 앙부셔 할 때 여기 입도 좀 한번 만져보시고 괜찮습니다. 제가 책임질 테니까 입도 만져보시고 병원 데리고 와서 마우스피스 이렇게 물고 있는 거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시고 어떻게 무나 예? 그대로 나오니까 예. 그렇게 좀 열정이 조금 더 많으셨으면은 금방 늡니다. 뭐 노래를 잘해서 빨리 는다, 뭐 나는 음악을 전공했기 때문에 빨리 는다, 그런 거 없어요. 열정만 있으면 조금 시간 터울은 있다 뿐이지, 예, 제일 빨리 느는 악기 같아요. 예. 물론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, 예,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즐기시다가 많이 드시고 가시는 길까지 안전하게 조심하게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